아, 늦었어, 늦었어. 아, 잠깐만, 근데 방금 거는 그냥 통과도 되지 않나? 잠깐만, 방금
Level 1 begin.
거는 그냥 그 사이길로 가도 되는 각이었잖아, 그지?
Level 1 begin. Level 2.
아하.
Level 1 begin.
Nice, 놓쳤어.
Level 2.
Nice, 좋았어. 좋았어. 아, 이거 무리야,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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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evel 2.
어, 깔끔했어. 아씨, 깔끔했어, 이렇게.
Level 2. Level 3.
뭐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피해, 그냥 피해, 피하자. 4단계 가는 게 문제지.
Level 4.
아하, 참 진짜. 뭐하세요, 아저씨.
Level 1 begin.
유저지 보러 갈까? 나 5단계 진짜 꼭 보고 싶어.
Level 2. Level 3. Level 1 begin.
아휴. 여긴 내 자신과 싸우고 롤에서는 상대랑 싸우고 사람은 싸우는 거지 뭐.
Level 2. Level 1 begin.
이런 씨. 야, 이 9단계 내가 찍는다. 치킨이나 잘 닦아놓아. 오늘은 못 찍었는데.
Level 2.
오늘은 굶지 마야 돼.
황티님도 이거 해보세요. 꿀잼이 꿀잼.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한 바퀴 돌아서 그런가?
Level 2.
God damn. 임기응변 좋았어. Nice shot.
Level 3.
이거는 거꾸로 뒤집으면서 잡아야 된다는 건데 뭐 하냐고.
Level 1. Begin. Level 2.
아니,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살아, 살아. 생존이 중요한 거라.
Level 3.
잘 살았어, 잘 살았어. 우측, 왼쪽, 우측. 이렇게 먹고 먹고 왼쪽. 아하! 두 개 피하고 우측으로 피하자. 두 개 피하고 우측. 그럼 아주 충분하게 피할 거야. 결국은 좌좌우가 되겠지. 꺼져야지. 좌좌우지.
Level 1. Begin.
아하씨, 하나를 못 먹어서 이렇게 되는군요. 좋았어, 깔끔했고. Nice, 깔끔했고. 왼쪽, 우측, 우측, 우측 안 되는군요. 왼쪽, 왼쪽, 우측. 아, 방금 말해놓고 또 글로 하냐, 씨. 사람 습관이 역시 무서워.
Level 2. Level 3.
왼쪽, 우측, 왼쪽, 우측. 오케이, 잘 먹고 빠졌어. 하나만 더. Nice shot. 레벨 4. 잘 피했고. 왜 이렇게 빨리 해? 왜 이렇게 해? 가고네. 멈추아. 2단 회전이 아니잖아. 깔끔했어, 깔끔했어. 오케이.
12? 3단계? 왼쪽, 우측, 왼쪽, 우측. 오케이, 피해, 피해. 그냥 먹지 말고 피해. 이런 거만 먹어, 이런 거만. 이런 거는 공짜니까 즐기래. 잘 피했어. 왼쪽, 우측, 왼쪽, 우측. 오케이. 깔끔했어. 먹고, 오케이. 4단계. 레벨 4 좋구요. 이게 왜 다?
Level 1, begin. Level 1, begin.
아, 잘했는데. 까비. 4단계 이제 slow로 봐야 되나? 4단계 서브 컴퓨터 slow로 보면은 될 것 같은데. 여러분 30분까지만 합시다. 몇 시야 지금? 웃지마 가자. 머리 안 아픈 거 하자. 머리 안 아픈 거.
Level 2. Level 3.
너무 먹었어.
Level 4.
레포? 아, 또 빨랐잖아. 멍청한.
Level 2.
아, 천천히 하라니까 왜 또 빨리 해, 씨.
Level 3.
3? 허허.
Begin.
지금 최고 점수가 17,222점이요.
Level 2.
기습으로 먹기 좋았다. 아, 아까
Level 1, begin.
스트리트 파이터는 네, 너무 잘하는 사람들 거 많이 봤더니 지금 또 현자 타임 와가지고 안 하게 되더라고.
Level 2. Level 3.
오씨. 아, 다 놓쳤어. 아, 나 놓친 거에 집착하지 마. 중요하지 않아.
Level 4.
아, 상자 먹으려다가. 아, 4단계인데 할만한데? 그죠? 4단계를 뭐 이렇게 좀 꼬아놔서 그렇지 할만해, 4단계.
아! 이놈의 습관, 이놈의 습관! 왼쪽 우측 우측이잖아.
Level 2.
어, 뭐해?
Level 1 begin. Level 2. Level 3. Level 4.
이거 뭐였지? 아, 이거 그거였잖아.
Begin.
저거는 미리 알고 피하는 수밖에 없어.
Level 1 begin. Level 1 begin. Level 2.
마지막 낚시당할 뻔했네. 어우.
Level 1 begin.
근데 갈수록 게임이 좀 느려지는 느낌이 있어요. 렉 걸리나봐. 메모리 누수 있나?
Level 1 begin.
3레벨에 뭐 어떻게 흔들리는 거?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말하는 거야? 이게 한두 개 해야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Level 2.
좌좌우우가 지금 계속 확실해요. 좌좌좌좌좌 해도 되는데
Level 1 begin.
좌좌좌좌 해도 돼요. 근데 약간 그 박스에 그 벽 타야 돼. 그거는 리프팅 턴 해야 돼.
Level 2. Level 3.
깝.
Level 4.
임기응변 좋았어. 아우 진짜 위에 상자에 그 눈길을 주니까 이게 늦지.
Begin.
이게 반응이 너무 늦게 눌렀어. 너무 안 거는 빨리 알았는데 타이트하게 하려다가
Level 3.
아, 진짜 미치겠다. 너무 타이트하게 나와서 안 되겠다. 6초 남았어.
Level 2.
헥사곤만큼의 중독성이 있네.
Level 3.
아이고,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Level 1 begin.
아허이.
Level 1 begin. Level 1 begin. Level 1 begin.
당했네.
Level 2. Level 3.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먹고, 먹고 해서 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거 너무 무리야. 근데 그냥. 와, 이거 너무 개오바다 이거. 미리 딱 판단하고 갔어야 되는데.
Level 2. Level 3.
아, 이거 먹었으면 넘어가는데. 아닌가?
Level 2.
욕심이 칼을 부른다.
Level 3.
잘 피했어. 아하이.
1 begin.
Level 2. Level 1 begin.
lag 걸려요, 컴퓨터가.
Level 2.
왜 이러지? 어우씨, 끊겨.
Level 3.
안되네, 안되네. 왼쪽, 왼쪽, 왼쪽 우측이네. 아니, 근데 왼쪽, 왼쪽, 왼쪽 우측도 힘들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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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낫겠다.
Level 1 begin. Level 2. Level 3. Level 1 begin. Level 2.
뭐 어떻게 됐는데, 뭐가?
Level 3.
아, 늦었다.
Level 1 begin. Level 1 begin. Level 2.
아, 이거 아니야.
1 begin. Level 1 begin. Level 2. Level 3. Level 1 begin. Level 1 begin.
lag 걸려, 씨.
Level 1 begin. Level 2.
Level 3.
아, 이게 왜 다실까요? 게임 이름이요? 벨로시박스.
Level 1 begin. Level 1 begin.
아, 4렙. 오랜만 보면 거기서 만족할 것 같은데. 나머지 6, 7, 8, 9는 다시 깨면 되니까.
Level 2.
첫 술에 배부를 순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성과는 내고 저기 해야지.
Level 3.
아, lag 걸리는 거 왜 그런지 모르겠네 이거. 아, 이거 욕심냈어.
1 begin.
욕심냈어, 욕심냈어.
Level 2.
깔끔했고.
Level 3.
좋았어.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우측이었나 이거?
Level 1 begin.
이게 lag이 갈수록 심해집니다. 어우, 야, lag 너무 심한데?
Begin. Level 2. Level 3.
먹었어야 되는데. 오, 아, 우측이야.
Level 1 begin.
방송하면 부드러운 것 같다고요? 아니, 엄청 끊기는데 지금? 버퍼링 있는 것 같아.
Level 2.
이거 오히려 나한테 도움이 될라나? 너 오히려?
Level 3.
우측이다 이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왼쪽. 왼쪽, 오케이. 4. 아, lag 걸려서 못 갔어. 아. 이게 막판에 lag이 날 통수치네. 다시 한번 접속해볼까?
Level 1 begin.
아, lag 엄청 심해.
Level 2.
이게 9단계까지 있는데. 컨 좋았다. 네, 공중 2단 점프 좋았어. 참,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는데? 좋았어. 깔끔했어. 눌렀다고! 눌렀다고. 1레벨은 이제 뭐 싱거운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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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굶지마 각 좁혀야겠다 이거. 어우, 안돼. 아이고. 3레벨이 어렵다고요? 3레벨 나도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쉬워요. 근데 문제는 2레벨이랑 1레벨처럼 나오는 걸 다 먹을 수가 없어. 회전하면서 어떻게 먹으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당연히 회전하면서 먹는 거겠죠? 그렇게 하려면 타이밍 진짜 잘 맞아야 돼. 3레벨은 그냥 몸 사려야 돼요. 뭐야, 왜? 이게 죽네. 아, 너무 빨리 빨리 돌았나봐요. 너. 솔직히 고득점은 불가능하겠다 이거. 아, 뭐해? 음? 잠깐만요. 이게 되긴 되는구만. 이거 나중에 쓸 때가 있을 것 같은데.
2. Level 3.
와, 이건 뭔, 너무 잘 피했다 싶으면 이게 또 문제가 있는 거야. 어떻게 알아야 될까, 근데 이걸. 패턴이 점점 진화하는 것 같아.
Level 2.
허허.
1, begin. Level 1, begin.
3분 남았다고? 알았어. 아, 몇 개 놓쳤어. 어쩔 수 없어, 근데.
Level 3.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저거. 저게 날 가로막네.
Over.
3분 남았다 그랬지?
Level 1, begin.
강종했다가. 아니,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Velocibox. Level 1, begin. Level 1, begin.
오케이. lag 풀린 것 같아. 그렇지.
Level 2. Level 3. Level 4.
아하!
Level 1, begin.
lag 풀렸어. lag 진짜 다 풀렸어. 오케이. 깔끔하구만.
Level 2.
lag 풀리니까 좀 할만하네. 움직임이 달라. 어우, 좋아. 공중제비. 이거 봐, 이거 봐. lag 풀리니까 이게 되잖아, 이게. 아이씨, 저 마지막 거 진짜. 아니, 통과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그래요.
Level 1, begin.
Level 1 begin.
이게 메모리 누수가 좀 있는 것 같아. 게임을 하면 할수록 내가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laughs> 보통 사람들은 몇 번 하고 끄는데 계속해서 그런가 봐.
Level 3.
저 먹고 싶다. 이게 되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시간 남죠? 아까 보면 시간 안 남았단 말이야. 아하이, 거기다 왜 꼬라박아. 뒤에 게 안 보여. 근데 저게 문을 가려버려서. 아, 그래서 일부러 가리는 거구나. 저게 못 보게 하려고. 얌체 같은 놈이네.
Level 2. Level 1 begin.
와우. 31분 됐어? 알았어.
Level 1
자, 막판 합시다.
Level 2. Level 3.
좀 멀었다잉. 아! 막판 한 번 더.
Begin.
<laughs> 못 보신 걸로.
Level 2.
One more, one more.
Level 3.
왼쪽, 우측.
Over.
어이쿠!
Level
손가락이 한 번은 덜하네. 마지막. 야, 3세반이지, 3세번.
Level 2. Level 3.
게임은 자고로 3세판이 아니겠습니까? 아, 슈퍼 초! 아, 이거 왜 패턴이 바뀌었지?
Level
자, 한 번만 더, 진짜. 야, 저거 진짜, 저 찌질이 저거 좀 어떻게, 어? 패스하자, 진짜.
Level 2.